우리가 지키려는 자유와 민주주의는 단순히 정치 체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기본권이고 존엄을 존중하는 문화입니다. 이러한 가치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는 미국과의 동맹을 필두로 다양한 국제협력을 통해 더욱 견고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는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는 전 세계와 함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4.19 혁명 정신 계승과 자유민주주의를 향한 우리의 여정은 언제까지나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자유를 찾아 고난과 영광을 함께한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도 더욱더 빛나리라. 우리가 만들리라. 우리가 해내리라. 결심하는 오늘 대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